전남 순천의 한 아파트에 일일구 대원들과 경찰이 동시에 출동을 했습니다. 안방 침대에는 한 여성이 반듯하게 누워서 이불을 덮은 채 숨져 있었습니다.
학원 강사인 마흔두 살 강현주 씨였습니다.
현주 씨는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였는데요. 어, 이 집에서 약혼자인 남자친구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약혼남이 제일 용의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경찰은 바로 남자친구를 소환해서 조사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일단은 씨씨티비를 영상을 보여준 겁니다. 아, 이거 제가 아는 사람 같은데요?
네, 현주 씨의 남자친구가 지목한 사람은 바로 자신의 직장 후배인 정민수였습니다. 경찰은 정민수가 이 씨씨티비 영상 속의 인물과 동일인임을 확인하고 강간치사 혐의로 어, 구속영장을 신청합니다.
강간치사?
현주 씨 남자친구의 직장 후배인 정민수가 현주 씨를 찾아간 것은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그렇게 정민수는 집안에 들어가서는 이제 돌변을 하게 돼요. 어, 그 돌변을 하고 성폭행을 시도했고, 어, 현주 씨는 이거를 피하려고, 어, 아파트 창문을 통해서 육 층 화단으로 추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거 너무.
겨우 가쁜 숨만 쉬고 있는 현주 씨에게 다시 성폭행을 시도합니다.
목숨이 오고 가는 상황에서는 어떠한 욕구도 다 뒷전으로 밀리는 거잖아요.
네. 네.
이 사람을 구해야 되는.
네.
네.
이건 정상이 분명히 아닌 건 맞습니다. 이건 우리 그 지구상에 살아가는 그, 그 사람의 부류는 아닌 거죠.
정말 인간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요. 네.
성폭행을 하고 살해까지 한 정민수라는 남자, 대체 어떤 범죄자인가요? 고민경 분석가님이 직접 정민수를 면담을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와, 면담 과정에서 이제 힘드셨을 것 같은데 심리적으로 어떤 특징을 좀 보이던가요?
네, 지금 이렇게 정민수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을 오가고 많이 토론을 하셨는데요. 이제 우리가 조사실에 딱 왔을 때 이 정민수라는 사람은 어떤 모습을 보였을 거라고 혹시 예상을 하시나요?
되게 뚱했을 것 같아요.
음, 뚱해 있다.
네, 그러니까 말하는 게 성의가 없고 네.
음.
어떤 상황에 대한 제대로 된 인지가 안 되고 있고 자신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약간 어리둥절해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굉장히 폭력성이 굉장히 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폭력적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사실 예, 두 분 다 거의 맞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조사실에서 사실 폭력성을 가감없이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지, 지금 먼저 말씀해주신 것처럼 뭔가 내가 여기 일단은 잡혀왔고 수감이 돼 있고 좀 짜증나는데 조사는 받아야겠고 이런 정서가 굉장히 현저했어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면담 당시 정민수는 아, 내가 이런 검사를 왜 봐야 돼, 받아야 되지 하는 약간의 귀찮음 그런 모습들이 있었고 이마에 이렇게 손을 짚고 있다든지 뭐 머리를 이렇게 강하게 쓸어 넘기는 그런 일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검사를 받는 자세 자체는 어, 자주 산만해지고 그리고 몸을 이렇게 기울인다든지 흐트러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음.
그 정서가 자체는 전반적으로 무기력하고 짜증스러운 그런 모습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본인이 처벌받을 거에 대한 두려움, 이걸 가장 강하게 호소를 하고 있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부모님을 뵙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부분을 호소하면서는 뭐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야, 그 피해자에 대한 그런 마음이나 이런 건 전혀 없었네요.
자기는 음.
근데 자기가 본인이 처벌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나 봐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법정 심리평가에서는 피해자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 또 어떤 정서를 보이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평가가 되는데 이 피해자의 사망에 대한 주제에서는 별다른 정서 반응을 보이지 않았던 점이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피해자는 관계없고.
와, 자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어, 아, 네네.
그렇죠. 피해자는 전혀 신경 안 쓰는 거죠.
안중에 없는 거야.
근데 이 사건이 있기 전에 술자리가 있었는데 그 선배를 자기 집으로 끌고 가서 목을 조르면서 막 그 위협을 했잖아요. 술을 마신 게 이 범행에 영향이 있었나요?
네, 맞습니다. 이제 술을 마신 상태이기도 했고요. 이제 술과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한 것 중에 일부를 제가 좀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지금 보시는 것이 당시 정민수의 문장 완성 검사입니다.
뭐야, 다 술로 시작하네.
음.
나는 술을 끊어야 행복할 수 있다.
잘하네.
나에게 가장 문제되는 것은 술을 자제하지 못한 것 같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일은 술을 너무 많이 먹은 일. 와, 첫 글자가 다 술이네요.
맞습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술에 대한 의존도가 본인이 높다고 스스로 인정도 하고 있고 이에 대해서 자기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일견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질문에는 어떤 답을 했을까요?
이성의 친구와 같이 있을 때는 뭐 같이 술을 마신다.
이성의 친구하고.
술을 먹인다.
당연히 또, 또 술 얘기가 나올 것 같긴
먹인다.
맨 앞에 술부터 시작하는 문장을
한데, 네.
아니, 술, 술.
만들어 보세요.
<gasps>
당연히 맞췄네요.
술.
술 마시고 놀러 간다. 술 얘기가 지금 네 번 나오거든요.
네. 야, 참.
근데 이게 이, 네.
근데 약간 저는 이거 장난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일부러 예, 대답을 성의 없게 술,
대답을, 대답을 장난으로 한다?
음.
어,
술, 술, 술 이렇게 쓴 거 아니에요?
맞아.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술을 마셔야 한다라는 건지 술을 끊어야 한다라는지 그거를 본인이 굉장히 왔다 갔다 막 하는 내용처럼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라임 맞춰서 술이라고 쓴 것 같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그 라임이 아니라 그냥 다 술 탓을 하려고, 예, 그냥 아, 그냥 술로
장난으로 그냥 주르륵 한 거예요.
음.
밀자. 다, 다 술로 밀자.
그래도 의미가 있잖아요. 검, 저, 검사하실 때는.
예, 맞습니다. 이렇게 공통된 주제가 나오는 것 자체도 의미가 있고 이제 지금 정확한 핵심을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반사회 성격 장애자들의 이런 문장완성 검사를 보면 내용이 일단 일반인들이 보기에도 약간 수준이 낮고 너무 단편적이고 사고가 뭔가 체계적이지
아.
음.
못하고 그냥 자기가 즉흥적으로 쓰는 이러한 양상들이 보통 관찰이 되기 때문에 예, 내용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얼마나 성실도와 그런 충성도를 다해서
되게 무성의하지 않아요?
음.
작성을 하는지 이런 것도 다 보게 됩니다. 네, 일단은 주제 자체도 술로 굉장히 귀결이 되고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이 본 사건에서 본인이 범행을 저지른 이 궁극적인 원인에 대해서도 술에 기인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네. 그러면 이 술을 마시고 범행을 저질렀잖아요. 그럼 술, 이 술을 마신 상태면 심신미약이나 오히려 형량이 좀 적어지거나 이럴 수도 있나요?
음, 음. 옛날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술에 의한 형량 감경은 없어요.
심신미약.
심신미약 인정 안 해요.
아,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한 음주는 심신미약으로 인정을 안 하죠, 이제는.
안 해, 안 해.
근데 약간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술이 그런 거예요라고 약간 예, 핑계 대려고 저렇게 작성한 것 같기도 해요.
아, 그 핑계.
예, 맞습니다. 이게 검찰에서 이루어지는 심리 분석이다 보니까 본인이 어떠한 글을 써서 어떻게 형량을 감경시킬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는 있는데요.
음,
사실 제가 봤을 때 정민수는 어, 거기까지 사고가 갔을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문답 형태에서 그냥 결국 나는 이 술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음.
이렇게 굉장히 단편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이제 그 수준에 그치고 있었습니다.
음.
사실 더 중요하게는 실제로 이런 알코올 문제와 강간범죄 간에는 생리학적으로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우리가 소아 성범죄자로 유명한 조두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조두순.
이 소아 기호증자였던 조두순 역시 알코올의 과도한 사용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이러한 문제는 우리의 뇌 속에 위치해 있는 편도체와 요 앞쪽에 위치해 있는 안와 전두엽을 연결하는 백질의 미세조직 손상과도 관련이 있다는 연구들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반복된 음주 행동이 만성화되면 우리의 이런 감정과 충동 조절을 관장하는 이러한 뇌 영역의 일부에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스스로 잘못된 행동임을 스스로 자각하고 알고 있다 하더라도 문제 행동을 수정하지 못하고 강간이나 이런 반사회적 행동 이런 것들을 스스로 과감 없이 행동하는 이제 반복된 행태를 보이는 것입니다. 특히 이는 정민수와 같은 반사회적 성격장애 강간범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핵심 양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또 부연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에프비아이의 한 또 다른 연구에서는 연쇄 강간범들의 이런 음주 습성을 관찰을 했을 때 많은 수가 성적 판타지나 쾌락을 증폭시키려는 목적에서 범행 직전에 이렇게 자발적으로 음주를 사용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보충 설명드리면 알코올은 사실은 중추신경계 기능을 저하시키는 물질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전전두엽이나 그 변연체 연결 있는 부위, 우리 이성을 관장하고 있는 부위가 술을 먹음으로써 저하가 돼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때는 해방감, 술 먹고 뭐 기분이 좋다든지 하루가 정리되는 해방감이 든다든지 이런 건데, 이게 과도한 음주로 이어지게 되면 이 이성에 있는 부분이 낮아지면서, 그래서 disinhibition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폭력성 그리고 쾌락성을 증대시키는 그런 요인으로서 작용할 수 있어요.
음, 음,
물론 그렇다고 술을 먹어서 이 사람을 뭐 경, 뭐 경감시켜준다든지 뭐 심신미약으로 인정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요. 이게 나한테 문제가 있다는 걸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잖아요, 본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술을 먹고 이런 어, 범죄를 저질렀다는 건 오히려 더 가중처벌하는 사유로 해, 뭐 작용해야 된다라고 저는 이제 법의학자로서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이 저 정민수는 지금까지 들은 내용대로라면 사이코패스 성향 띠고 있거든요.
네.
실제로 이 사이코패스 피씨알엘 검사 했나요?
네, 저희 검찰 심리 분석에서는 피씨엘알이라는 이 사이코패스 체크리스트를 동일하게 진행을 했고 검사 결과 정민수는 매우 높은 수준의 사이코패스 성향을 지닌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진단 기준점 이십오 점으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음.
이 점수를 초과한 이십구 점, 예, 꽤 높은 점수를 보였습니다.
어, 이십구 점.
이 반복된 성폭력을 비롯해서 자극추구적인 성향이 강하고 또 정서적으로는 얕고 냉담하고 뭐 이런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결여되어 있는 이러한 요소들이 위험 요인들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스모킹건 시청자분들은 이 검사에 익숙하실 텐데요. 연쇄살인범인 강호순이 이십칠 점이고요.
이십칠 점. 음.
어금니 아빠로 불린 이영학이 이십오 점.
이영학이. 음.
그다음에 이제 전과 십팔 범인 조두순, 아동 성범죄자 조두순이 이십구 점이었으니까 요번에 이십구 점이면 굉장히 높은 점수죠.
이십구 점. 그건 높은 거예요. 많이 높은 겁니다.
네, 육 층에서 추락해서 숨도 못 쉬는 피해자를 다시 끌고 올라와서 어. 강간을 시도한 점만 보더라도 이 상대방에 대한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이 사이코패스로, 어, 전형적인 사이코패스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맞아요.
이 사이코패스는 자기중심적이고 극단적으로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그야말로, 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어, 이용하고 착취하기 위한 어떤 도구 정도로만 인식하는 거죠.
음.
야, 일단 점수 자체도 높게 나왔는데 혹시 다른 사이코패스 범죄자들하고 비교했을 때 특- 특이점이 있었나요?
음.
네, 그 또 중요한 부분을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사이코패스의 단상을 떠올린다 하면 일반적으로는 어떠한 모습들이 좀 떠오르실까요?
일단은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네, 거짓말을 잘하고, 음.
잔혹하고 공감 능력 결여되고, 음, 교활하고.
네, 도덕성이 떨어지고, 음,
뭔가 논리적인 그 서사를 부여할 수가 없는?
어.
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인격을, 그러니까 약간 물건처럼, 그러니까 그게 공감 능력이겠죠?
음.
맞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지금 특징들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렇듯이 이제 우리가 사이코패스 하면 사실 방송이나 언론에서는 뭐 굉장히 냉혹함, 잔혹함 뭐 이런 특징들로 많이 설명이 되는데요.
음, 음.
그렇지만 사이코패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이질적인 집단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사건을 다룰 때 어, 이 범죄자는 그럼 사이코패스예요? 아니에요? 이러한 프레임에서는 이제 벗어나서 보다 개인화된 임상 양상을 봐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음.
그래서 정민수는 피씨엘알 점수 자체는 높지만 이 연쇄살인마 같은 강호순과 같이 어떤 남을 조종하거나 계략적인 접근으로 이렇게 연쇄적인 범죄를 저지르는 그러한 유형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음.
이제 그만큼 언변이 유창하지도 않았고 사기 범죄나 조종 욕구가 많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정민수는 사실 일종의 지능범이기보다는 자신의 원초적인 욕구가
음.
예, 성폭행
더 앞서는 그런 일차원적인 사이코패스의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차, 일차원적.
네, 항거불능 상태에 있는 피해자를 대상으로 자신의 성욕을 해소하려고 한 점을 보면 이 정민수는 통제적이고 이 가학적인 행위를 통해서 이 성욕과 이 쾌감을 느끼는 그런 어, 이, 어, 성적 경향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면담에서도 나왔던 가장 중요한 문구가 하나 있었어요. 이제 누나의 생명보다 욕정이 더 앞섰어요.
네. 네.
본능이 더 앞섰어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음.
이제 이 면담 내용은 사실 저와의 면담 거의 마지막 후반부에서 나왔던 멘-, 말인데, 어, 이제 정민수는 이제 제가 어떤 한 뭐 조사자 혹은 감정관으로서가 아니고 그냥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제가 그냥 솔직하게 질문을 하던 그런 장면이었어요.
음.
정민수 씨 어떻게 해서 이렇게까지 왜 죽어가는 사람한테 성범죄를 저질렀어요?
음.
사실 별다른 고민 없이 누나의 생명보다 제 욕정이 더 앞섰어요. 이렇게 덤덤하게 표현을 했고, 사실 그 말을 들었을 땐 저도 순간 말문이 막히고 별다른 맨-, 말을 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정민수는 성일탈 검사 이런 검사도 동일하게 진행을 했는데요. 이 성일탈 검사에서도 자신의 성인식과 사회적 바람직성을 의도적으로 좋게 보이려고 또 강한 긍정 왜곡의 응답을 하기는 했지만 이제 여전히 높은 성적 충동과 함께 이런 동시에 나타나는 폭력성 이런 것들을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성적인 동기로 살인을 저지른 이런 범죄자들, 그러니까 일반 강간범이 아닌 강간 살인범들 중에서 적게는 삼십칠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오 퍼센트가 이미 성적 가학적 경향을 지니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어쨌든 높은 성적 충동성, 폭력성 이걸 다 갖추고 있으니까 저는 또다시 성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대검찰청에서 실시한 성범죄 그리고 폭력범죄 재범 위험성 평가 결과 두 가지 모두에서 다 고위험군으로 어, 최종 분류가 됐습니다.
고위험군.
그리고 이 사람은 일반적인 강간범이 아니잖아요. 굉장히 높은 성적 추동이 있긴 하지만 피해자를 이렇게 결박하거나 지배하고 복종해서 다치게 하거나 이렇게 위험한 가학적인 강간 행위가 다시 발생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하는 그런 범죄자라고 사료됩니다.